자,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, 미성년자의 놀라운 월수입 베스트 육. 자, 여러분들 주목하세요. 성인 아니고 미성년자 기준입니다. 구십오억 빌딩 매입한 여섯 살 유튜버 이보람 양 얘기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일 위라고 한 것은요, 대한민국 현재 유튜브 채널 가운데 광고 수익 일 위입니다. 일 위. 월 수익은 약 십구억에 달하고 있고요. 지난 여름에 강남의 중심가에 위치한 구십오억대 건물을 매입했다라는 소식이 알려졌죠. 여섯 살입니다. 구독자는 이천팔십만 명이고요. 보람튜브의 월 평균 매출액 자체도 상당하고요. 월 수익으로만 따져도 약 십구억이다라고 합니다. 미국의 유튜브 분석 사이트인 소셜 블레이드에 따르면 보람튜브는 한국 유튜브 채널 가운데 광고 수익 일 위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렸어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출연료만 백억 이상이래요. 기묘한 이야기의 밀리 바비 브라운입니다. 밀리 바비 브라운은 넷플릭스 초히트작 기묘한 이야기의 히로인입니다. 아, 이 배우 몇 살? 열두 살입니다. 엄청난 연기력을 선보였어요. 이천십육 년에 이미 열두 살 때 단숨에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요. 그녀는 시즌 일, 이 당시 회당 삼만 달러, 약 삼천오백만 원을 받았죠. 총 십칠 부작으로 약 육억 원의 수입을 올렸죠. 드라마의 인기가 올라가면서 몸값도 치솟았고요. 시즌 쓰리에서는 회당 삼십오만 달러, 약 사억 원을 받았습니다. 팔 부작인 만큼 한 시즌으로만 삼십이억이라는 놀라운 수입을 기록했죠. 그리고 현재 기묘한 이야기 시즌 사가 제작 중입니다. 한 드라마로만 백억 이상의 수입을 올린 꼴이 됩니다. 아직 어린데요. 그녀의 몸값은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지 수직 상승이 예상됩니다. 세 번째입니다. 그림 판매로 팔십억 수입을 올린 천재 소녀 어텀 드 포레스트. 어텀 드 포레스트는 아홉 살 때 미술 경매를 통해 그림 한 개를 이만 오천 달러, 약 삼천만 원이라는 가격에 판매해서 유명세를 치렀죠. 천재 화가라는 극찬을 받을 만하죠. 그리고 칠 년 후 약 팔십일억을 벌었습니다. 칠백만 달러. 이천십오 년에는 바티칸에서 예술 분야 재능이 있는 사람에게 수여하는 국제 주세페 시아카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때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직접 자신의 작품을 선보였습니다. 내 거 이쁘죠? 내 거 멋지죠? 자랑 좀 했겠죠? 자, 네 번째입니다. 고 히스 레저라는 배우의 딸 마틸다 레저입니다. 호주 출신 배우 히스 레저는 약물 과용으로 요절해 안타까움을 샀죠. 히스 레저는 영화 다크나이트에 출연했던 배우고요. 그의 재산은 두 살 난 딸에게 돌아갑니다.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레저의 딸 마틸다는 이천만 호주 달러, 약 백구십오억 원입니다. 유산 전체를 상속받죠. 딸 마틸다가 태어나기 전 작성된 히스 레저의 유언장에는 부모와 세 여자 형제들이 상속인으로 명기돼 있습니다. 이에 유산 싸움이 예상됐던 상황이었어요. 그러나 레저의 가족은 상속을 포기했고요. 마틸다에게 전액 상속했습니다.
참 좋은 분들이네요. 또 그가 사후 수상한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은 대리 수상한 다크나이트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직접 마틸다에게 건네주었다라고 합니다. 히스 레저는 매일 아침 딸의 미소를 보면 하루가 다 환해진다며 딸에 대한 애정을 시시때때로 과시한 바가 있죠. 다섯 번째입니다. 장난감 리뷰로 백만장자에 등극한 일곱 살 유튜버 라이언. 장난감 재밌게 가지고 놀고 거기에 대해서 유튜브에 올렸어요. 그런데 일 년간 무려 이백사십사억을 벌었대요. 일곱 살짜리가. 아, 우린 지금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네요. 이런 소식 보면. 유튜브 채널 라이언 토이스 리뷰. 네, 라이언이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천십오 년 부모의 도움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라이언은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영상을 올립니다. 솔직한 평가로 또래 친구들의 주목을 받았고요. 사 년 만에 이천이백사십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게 됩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월마트에 장난감과 의류 컬렉션을 단독 납품하는 라이언스 월드를 론칭합니다. 그가 번 돈의 십오 퍼센트는요, 신탁회사 쿠건에 적립됐고요. 미 캘리포니아주에서는 라이언 같은 미성년자 스타들이 벌어들인 수입의 십오 퍼센트를 모았다가 성인이 됐을 때 주는 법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. 이외 나머지 수입은 유튜브 동영상 촬영비 및 관리비 그리고 제품 구입비 등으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. 대단합니다. 일곱 살. 네. 마지막입니다. 어플을 개발해서 벼락부자가 된 열일곱 살 소년 닉 댈로이시오. 불과 열일곱 살에 자신이 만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무려 삼천만 달러, 약 삼백삼십억 원에 팔아서 세계적인 화제를 모은 소년이 있죠. 바로 영국 런던 출신의 천재 소년 닉 델로이시오입니다. 그는 열다섯 살 때 자신의 집에서 뉴스를 자동으로 요약해주는 어플 섭리를 개발합니다. 글로벌 기업 야후의 회사를 매각해서 십 대 천만장자 반열에 올라서게 됩니다. 당시에 닉은 이런 말을 했죠. 취미로 시작한 일이 이런 거액을 안겨줄 것이라고는 생각지 못했다. 돈이 들어오면 나는 나이키 사고 싶고 새 컴퓨터 사고 싶어요. 네, 소년다운 천진난만함이죠. 그리고 포부를 밝혔죠. 또 언젠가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큰 회사를 창업하는 게 나의 꿈이다라고 덧붙였죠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여섯 명의 미성년자 월 수입 베스트 식 예, 확인해봤습니다. 정말 대단한 어린아이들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